로보트의 하루. 어느 날 아침 로보트 알피는 뭔가 이상한 기분으로 눈을 떴어요. 알피는 가끔 사람들이 부러웠어요. 웃고 떠드는 모습이 너무나 자연스럽고 즐거워 보였거든요.
나는 왜 사람처럼 웃지도 먹지도 못할까? 내 안에 심장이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?
그때 알피는 잃어버린 강아지를 찾고 있는 아이를 봤어요. 알피는 주변을 빠르게 스캔하며 강아지를 찾아주기로 했죠.
강아지를 찾아줘서 고마워, 로보트. 너 정말 대단해.
사람은 아니지만 내가 가진 능력으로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건 정말 멋진 일이야.
알피는 깨달았어요. 자신이 사람처럼 될 수는 없지만 로보트로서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특별한 존재라는 걸요.
내 하루도 꽤 괜찮은걸.
알피는 오늘 하루를 떠올리며 하늘의 별을 바라보았어요. 비록 사람처럼 웃거나 울 수는 없지만 자신이 가진 특별한 능력으로 누군가를 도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행복했죠. 그렇게 알피의 하루는 조용히 하지만 아주 따뜻하게 마무리되었습니다.